한국 사람들이 계란을 매년 얼마나 먹는지 아시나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 년에 약 이백오십 개의 달걀을 먹습니다. 즉, 보통 일주일에 다섯 개 정도를 먹는데요. 계란이 조리도 쉽고 맛과 영양이 풍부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계란이 완전 식품이라는 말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럼 계란을 많이 먹으면 정말 건강에 좋은 걸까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달걀 섭취량과 심혈관 질환 사망률의 관계에 대해 조사를 했는데요. 그 결과 계란을 많이 먹는 일본, 멕시코, 스페인의 심장병 사망률이 가장 낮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일본은 세계에서 계란을 가장 많이 먹는 나라인데요. 일본 사람들의 장수의 비결이 소식과 계란에 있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계란은 세계인의 건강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계란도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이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계란 그 자체로는 몸에 참 좋지만 함께 먹으면 오히려 해로운 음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계란과 함께 먹으면 상극인 음식 세 가지와 같이 먹으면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 세 가지에 대해 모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건강에 대한 정보를 매주 무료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계란은 하루에 몇 개를 먹는 게 적당할까요? 예전에는 콜레스테롤에 대한 우려 때문에 계란을 일주일에 세 개 이하로 먹을 것을 권장했는데요. 최근 여러 연구에 따르면 계란이 혈중 콜레스테롤 농도를 높이지 않는다는 사실이 밝혀졌다고 합니다. 그래도 계란은 많으면 하루에 세 개까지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래야 뇌의 회백질에 좋은 비타민 D와 신경세포들이 암과 치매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계란과 함께 먹으면 상극인 음식 세 가지와 함께 먹으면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 세 가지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계란과 함께 먹으면 상극인 음식 첫 번째는 바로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보통 몸에 좋은 음식이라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의외로 시금치와 계란은 최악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가장 큰 이유는 시금치의 수산 성분 때문인데요. 수산 성분이 계란에 들어있는 철분과 반응하게 되면 녹지 않는 결합체가 생성되게 됩니다. 결국 철분 흡수를 방해해서 영양분을 하나로 흡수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계란을 먹을 때는 시금치는 피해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계란과 함께 먹으면 상극인 음식 두 번째는 바로 차입니다. 삶은 계란이나 구운 계란을 먹다가 목이 막히다 보면 물이나 음료를 찾게 되는데요. 하지만 물 대신에 차를 마시는 건 피해야 합니다. 특히 탄닌 성분이 많은 녹차나 홍차, 허브차가 대표적으로 계란과 함께 마시면 좋지 않은 차입니다. 계란을 먹고 이런 차를 마실 경우 탄닌이 단백질과 결합해 수렴성을 가진 단백질을 형성하게 되는데요. 이때 형성된 단백질은 장의 움직임이 느려지게 하여 소화를 방해하고 변비가 생길 확률을 높게 만듭니다. 그래서 변비가 있으시거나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은 계란 드실 때 녹차나 홍차, 허브차, 커피 대신 물이나 다른 음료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계란과 함께 먹으면 상극인 음식 세 번째는 바로 콩입니다. 콩에도 단백질이 많아 두유와 계란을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콩에 있는 트립신이라는 성분이 계란 흰자 속의 란송 단백을 분해시켜 오히려 영양 가치를 떨어뜨릴 수 있는데요. 같이 먹는다고 몸에 큰 무리가 가는 건 아니지만 영양소가 줄어든다고 하니 웬만하면 계란과 콩은 함께 먹지 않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이 밖에도 두부나 두유 등 콩이 들어가는 음식과 계란은 꼭 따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처럼 계란과 함께 먹으면 안 좋은 음식들이 있는가 하면 계란과 찰떡궁합인 음식들이 있습니다. 그럼 계란과 함께 먹으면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에 대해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계란과 함께 먹으면 최고의 궁합인 음식 첫 번째는 바로 새우입니다. 새우와 계란 노른자에는 노화 방지에 탁월한 아세틸콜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둘을 함께 먹으면 노른자에 있는 아세틸콜린의 체내 흡수율이 크게 증가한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많은 분들이 치매를 걱정하게 되는데요. 치매의 원인이 백 퍼센트 밝혀진 것은 없지만 최근 연구에서는 뇌의 아세틸콜린이 부족한 것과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요. 뇌의 아세틸콜린이 부족하게 되면 노화가 촉진되고 치매에 걸리기 쉬워진다는 것이죠. 하지만 계란을 새우와 함께 먹으면 아세틸콜린의 체내 흡수율이 크게 증가하게 됩니다. 즉, 치매를 예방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이죠. 계란과 함께 먹으면 최고의 궁합인 음식 두 번째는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계란에 부족한 비타민씨와 식이섬유를 포함하고 있는데요. 계란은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부족한 영양분을 보충해주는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입니다.
그리고 토마토에 있는 라이코펜 성분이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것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라이코펜은 체내에서 합성이 이루어지지 않기에 식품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토마토에 열을 가해 조리해서 먹으면 라이코펜 흡수율을 다섯 배나 높일 수 있어 생으로 먹기보다는 계란과 함께 기름에 볶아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계란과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번째는 바로 황태입니다. 황태는 전체 성분 중 육십 퍼센트가 단백질인 만큼 고단백 식품인데요. 체내에서 쉽게 합성되지 않는 영양소인 메티오닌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암 예방에 좋을 뿐 아니라 달걀의 단백질이 체내에 흡수되는 것을 돕는 역할을 해줍니다. 네, 이렇게 계란과 함께 먹으면 안 좋은 음식과 좋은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계란과 상극인 음식 첫 번째는 시금치, 두 번째는 차, 특히 녹차나 홍차가 안 좋고요. 세 번째는 콩입니다. 계란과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 첫 번째는 새우입니다. 노른자 속 아세틸콜린의 체내 흡수율을 증가시켜 치매를 예방해주기 때문이지요. 두 번째는 토마토, 라이코펜으로 암 예방에 도움을 주고요. 세 번째는 황태, 메티오닌이 단백질 체내 흡수율을 증가시켜주기 때문이지요. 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